질문 공공연구기관이나 대학 등이 보유하고 있는 산업재산권을 전용 실시권 계약을 체결하여 신기술을 개발한 경우 NET인증 신청이 가능한지요? 답변 기업이 특허권에 대한 전용 실시권 계약을 체결하여 상용화 가능한 기술을 개발하였다면 NET인증 신청이 가능합니다. 질문 NET인증은 개발 기술이 상용화가 되지 않은 경우에 한하여 신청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상용화 여부에 대한 판단은 어떻게 합니까? 답변 상용화라 함은 안정된 품질의 기술 또는 제품이 시장에 공급되어 그 본래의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실사용자에게 판매되기 시작한 것을 말합니다. 질문 기술 NET의 인증 대상은 어떤 기술입니까? 1. 실증화된 시험 등을 통해 정량적 평가지표를 확보한 개발 완료 기술로서 향후 기존 제품의 성능을 현저히 개선시킬 수 있는 기술 상용화 이전 기술. 2. 실제화 시험 이론으로 정립된 기술을 시작품 등으로 제작하여 시험 또는 운영을 통해 숫자로 정량적 평가지표를 확보한 개발 완료 기술로서 향후 2년 이내에 상용화가 가능한 기술. 3. 실제품의 생산성이나 품질을 향후 현저히 향상시킬 수 있는 공정기술 상용화 이전 기술.